자, 구월 십팔일 네, 국내 야구, 일본 야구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는 네, 저희가 국내 야구, 일본 야구는 어저께 적중에 실패를 했고, 네, 오늘 새벽이죠. 예, 챔피언스 리그. 아, 챔피언스 리그가 상당히 잘 됐습니다. 어저께 메이저 한 조합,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한 조합, 두 조합 드렸는데, 어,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점오가 났어요. 예, 점오가 나는 바람에 아, 아쉽게 어, 실패를 했는데, 어, 챔피언스 리그 같은 경우에는 아탈란타 오버에 리버풀 햄무 오 점 일 배가 어, 적중하면서 그래도 뭐 주간이랑 예, 메이저 아쉬웠지만 예, 챔피언스 리그로 예, 다섯 배면 상당히 크게 적중을 했기 때문에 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저께 저희가 유튜브 이 게시판에 글 올리는 게 오류가 좀 떠서 유튜브 멤버십 이용하시는 분들이 저녁 조합을 아마 못 보셨을 건데, 네, 오늘 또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그 다음에 아프리카TV 어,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 별풍선 그냥 후원해 놓으시면 저희가 알람 보고 네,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본 야구가 여섯 경기가 있는데 어, 오늘 일본 야구, 국내 야구 한번 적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첫 번째 경기는 어, 야쿠르트랑 요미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좀 잘 보이는 경기들이 역배가 나는 바람에 일본 야구가 조금 어, 어려웠는데 오늘은 조금 네, 안전하게 한번 짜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이지 진구구장에서 다카하시 케이지고 어, 올 시즌 홈에서는 일 점 육사, 원정에서는 삼 점 육팔, 칠월 오일 이후에 어, 첫 번째 등판이고, 올 시즌 요미우리 상대로는 한 경기 나와서 사 이닝 이 실점, 방어율이 사 점 오공. 어, 타카하시 케이지가 좌완 전통파죠. 어, 좌완 파이어볼러인데 사실은 어, 야쿠르트에서는 살짝 아픈 손가락이기는 합니다. 어, 야쿠르트의 좌완 어, 일, 이 선발급으로 성장해 줄 거라고 믿었던 친구인데 어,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네, 상당히 어, 여섯 경기밖에 나오지 못하고 어, 상당히 고전하고 있는 친구고, 건 두 달 어, 넘게 만에 등판을 하기 때문에 다카하시 케이지는 오늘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 항상 볼넷이 발목을 잡는 유형의 투수입니다. 잘 던질 때는 어, 진짜 캐리를 해버리긴 하지만 항상 이제 이닝 대비 볼넷이 좀 동반을 하기 때문에 다카하시 케이지 오랜만에 나와서 좀 믿기 힘들고, 자, 요미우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 모리타 슌야가 선발입니다. 올 시즌 방어율이 이 점 팔육인데 홈에서는 일 점대, 원정에서는 칠 점대 던지면서 오늘 원정 경기 방어율 상당히 불안하고, 올 시즌 야쿠르트 상대로도 방어율이 삼 점 삼일로 그렇게 좋지 못하고, 최근에 오 이닝 삼 실점, 육 이닝 이 실점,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 하면서 뭐 나름대로 뭐 이름값 대비 자기 역할을 하고 있긴 하지만 어, 실점은 조금 동반이 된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양쪽 선발만 봤을 때는 솔직히 실점이 어, 점수가 제법 날 수 있는 어, 경기라고 저는 판단이 좀 들기는 합니다. 이게 모리타 슌야나 어, 다카하시 케이지나 어, 조금 불안한 피칭을 이어갈 가능성이 좀 높은 투수들끼리의 대결이기 때문에, 자, 이 경기 어, 칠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저는 어, 사실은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언더 보기는 좀 어렵다. 어제도 육 점이나 났거든요. 그래서 이 투수들 상태로 봤을 때는 이 경기로 오버를 봐야 될 것 같고, 승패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다카하시 케이지나 모리타 슌야 이 두 명은 솔직히 승패 예측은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해요. 모리타가 원정에서 원체 약하고 다카하시 케이지도 두 달 만에 등판을 하기 때문에 선발로서 어, 좀 승패를 찾기는 어려울 것 같고, 최근에 방망이는 야쿠르트가 지금 너무 못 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그래도 요미우리, 어, 요미우리가 방망이 안정감은 조금 더 있다 어, 라고 판단이 듭니다. 주력으로 가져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경기이기 때문에 어, 이 경기 좀 선택하시려고 하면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미우리 승에 칠 점 오 점 오버 정도 보고요. 자, 바로 다음 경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치 요코하마. 아, 어저께 오버가 상당히 예상이 됐던 경기인데 뭐, 예, 카네마루 같은 경우에도 잘 던졌고, 와, 아즈마가 또 나와가지고 일 대 영 경기가 나왔어요. 이 경기. 아, 오버가 너무 괜찮아 보이는 경기였는데 좀 아쉬웠고, 자, 오늘은 예, 홈에서 주니치 와쿠이가 선발입니다. 와쿠이는 뭐 홈에서 좀 극강인 모습을 보이는 투수이기는 하죠. 어, 최근에 구월 십일일 날 야쿠르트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육 실점 하면서 좋지 못했고, 그리고 올 시즌, 어, 요코하마 상대로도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이 와쿠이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사실은 안정적인 피칭을 하기는 하지만, 어, 솔직히 이제 나이도 좀 많고 올 시즌에 작년 대비해가지고는 솔직히 어, 좀 좋지 못해요. 어, 근데 이게 선발이 좀 다르게 나오네요. 잠깐만요. 이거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선발 맞네요. 예. 오케이. 그래서 이 와쿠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비해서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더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원래는 뭐 나고야돔 와쿠이는 믿을만 하지만 예, 올 시즌 좀 믿기 힘들다. 어, 그리고 또 요코하마가 와쿠이 상대로의 또 상대 전적이 나쁘지 않아서 이 오늘 와쿠이 쪽 보는 거 좀 쉽지 않아 보이고, 요코하마 선발은 네, 오늘 원정에서 이시다 유타로입니다. 예, 솔직히 작년에 너무 신성처럼 혜성처럼 등장해갖고 잘 던지다가 겨, 시즌 후반에 조금 <laughs> 무너졌는데 <coughs> 예, 약간 싹은 있어요.
올 시즌 시즌 초반에 상당히 좋지 못하다가 최근에는 칠 이닝씩 먹어주면서 어, 깜짝 등장했을 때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게 이시다 유타로입니다. 지금 요코하마가 어, 거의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오 연승에 그리고 지금 삼 할 삼 리 치면서 방망이도 잘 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시다가 어, 올 시즌 와쿠이한테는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저는 조금 판단이 듭니다. 어, 그래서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어, 요코하마 정배 배당이 괜찮거든요. 예, 요코하마 승 봐야 될 것 같고, 어, 나고야돔, 예, 반테린돔에서 오 점 오 점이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와쿠이 올 시즌 홈에서 잘 던지긴 하지만 작년만 못하고, 그 다음에 이시다도 어느 정도 점수를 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경기라서 이게 오 점 오 점이 나왔는데, 그래도 오 점 오 점이면 언더 쪽으로도 접근해 볼 만한 게임이기는 해요. 예, 또 이시다가 최근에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니치가 또 방망이를 못 쳐요. 그래서 그럼 저는 오 점 오 점에 딱 물릴 언더 경기 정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경기는 네, 요코하마 승에 어, 주니치 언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네, 세이부랑 오릭스. 자, 오늘 어, 세이부의 선발은 네, 이마이 타치야 데마이 선발이고요. 어, 올 시즌의 방어율이 일 점 육칠, 홈 원정 기록을 보면 네, 홈에서는 일 점 오대, 원정에서는 일 점 칠대. 홈에서 피칭이 괜찮고 뭐 원정도 뭐 엄청나게 좋죠, 이마이는. 어, 그리고 오릭스 상대로도 올 시즌은 이 점 공육 잘 던지고 있고, 최근에 어, 원정 경기만 여섯 경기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실점을 했던 경기들이 있긴 하지만 원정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뭐 구 이닝 완봉이 두 번, 팔 이닝 일 실점, 칠 이닝 무실점, 그리고 오 이닝 육 실점, 이 이닝 사 실점. 원정에서 이만큼 하고 돌아왔으면 네, 홈에서는 진짜 엄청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직전 경기에 라쿠텐전에 이 이닝밖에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어느 정도는 세이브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홈 이마이 어, 저는 좀 괜찮아 보이고, 어, 오릭스는 오늘 야마시타가 선발로 나옵니다. 어, 야마시타가 올 시즌에 한 경기밖에 나오지 못했죠. 최근에 어, 구월 칠일날 오 이닝 이 실점 하면서 어, 니오님전에 나오기는 했는데, 아, 야마시타 물론 뭐 우완 파이어볼러 상당히 괜찮은 투수이긴 하고, 그리고 이 세이부가 방망이를 잘 치는 팀이 아닌데 오늘 야마시타를 상대를 해야 돼서 야마시타가 이게 컨트롤이 조금만 어, 된다고 하면 공 구이로도 솔직히 세이부를 좀 이겨낼 수 있는 가능성은 저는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어, 세이부랑 오릭스 양팀이 방망이를 못 치는데 양쪽 투수들의 구위는 엄청나게 뛰어난 선발들끼리의 대결이기 때문에 아, 이 경기는 점수가 그렇게 많이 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오 점 오 점이 나왔거든요. 네, 오 점 오 점이면 저는 충분히 언더 쪽 볼만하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올 시즌 선발의 안정감에서는 야마시타는 올 시즌 제대로 어, 경기 소화를 못하고 있는 상태고, 이마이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안정감에서는 이마이가 조금 더 뛰어나고 홈 이마이 믿을만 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세이브 쪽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만약에 흔들려서 경기 터트리게 되면 그거는 어, 야마시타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 오릭스 방망이도 엄청 못 쳐요. 그래서 이거는 어, 세이브 승의 언더 어, 정도가 어, 딱 어, 정확해 보인다 라고 판단이 듭니다. 이 경기는 세이브 승 언더 정도만 네, 보시면 되는 경기라고 판단이 듭니다. 오릭스 방망이가 상당히 지금 못 치고 있기 때문에 이마이볼 공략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볼 땐. 자, 다음 경기 지바롯데 라쿠텐. 자, 오늘 어, 지바롯데의 선발은 어, 홈, 홈에서 타네이키, 그리고 라쿠텐은 원정에서 키시 타카유키. 어, 이 경기는 깔끔합니다. 최근에 이 타네이키가 진짜 일본 투수들 우완들 중에서는 페이스가 가장 극강인 투수라고 보면 되고, 올 시즌에 뭐 지바롯데 성적이나 타네이키의 기대치에 비해서 솔직히 좀 아쉽기는 해요. 근데 이제 시즌 후반 되면서 타네이키가 다시 자기 모습을 찾으면서 이 점 방어율도 이 점대까지 떨어뜨렸고, 최근에는 뭐 완전 언터처블이죠. 예, 최근 여덟 경기 연속으로 지금 미친 피칭을 하고 있는 게 타네이키 아츠키이기 때문에 타네이키 믿어볼 만하다. 그리고 라쿠텐 상대로의 어, 기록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키시 타카유키 어, 올 시즌의 방어율이 사 점 이육, 홈보다는 원정에서의 방어율이 상당히 높고, 지바롯데 상대로 올 시즌에 어마어마하게 털린 게 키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지바롯데 사실 팀 상태 때문에 지바롯데를 선택하기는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타네이키 키시가 던지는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타네이키가 네, 안정감이 있고 최근 페이스가 좋다. 그리고 이것도 칠 점 오 점이 나왔거든요. 저는 이거 칠 점 오 점 물론 언더를 봐야 된다고 하지만 오히려 지바롯데 정배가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지바롯데 승의 언더 쪽 보는데, 언더를 선택하시든 뭐 지바롯데 승을 선택하시든 다 괜찮은 경기니까 어, 한번 접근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타네이키 언터처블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지금 현 라쿠텐 키시 잡을 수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
자, 소뱅이랑 니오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경기가 오늘 상당히 재밌는 게임인데 어, 선발도 상당히 야무지네요. 오늘 어, 소프트뱅크는 네, 홈에서 오늘 오제키고 어, 니오넴은 원정에서 기타야마 겐지가 선발로 나옵니다. 지금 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지금 뭐 재팬 시리즈라고 봐도 무방하고, 지금 얘네들 뭐 소프트뱅크가 삼 점 오 게임으로 지금 앞서 나가고 있는 상태고, 니오넴이 어, 경기 수가 두 경기 많아서 솔직히 이 시리즈에서 니오넴이 소프트뱅크를 잡지 못하면 사실상 예, 올 시즌 퍼시픽 리그 일 위는 어, 소프트뱅크가 될 가능성이 조금 있는 경기이기는 합니다. 자, 오제키 홈에서 올 시즌 방어율이 이 점대, 어, 이 점대, 어, 일 점대, 어, 일 점 칠공, 그 다음에 홈에서 일 점 이삼 너무 잘 던지고 있고 원정에서 이 점대입니다. 어, 그리고 어, 니오넴 상대로도 올 시즌 방어율이 어, 일 점 삼팔 너무 좋고요. 최근에 지바롯데 상대로 이 이닝 사 실점 하면서 좀 실망스럽긴 했지만 최근 열 경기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한 최근 경기 이 이닝 사 실점 경기를 제외하고 아홉 경기를 완벽하게 어, 피칭을 하고 있다. 어, 솔직히 너무 잘 던지기는 해요. 직전 경기가 좀 불안하긴 하지만 오제키 좋고, 그 다음에 니오넴, 기타야마 겐지, 솔직히 말해서 뭐 이름값이 조금 딸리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실질적 에이스 역할을 하는 게 기타야마 겐지입니다. 올 시즌 방어율이 일 점 칠이, 원정에서는 일 점 육이, 소프트뱅크 타선 상대로도 이 점 삼일이면 기타야마 겐지도 상당히 어, 잘 던진다. 근데 저는 물론 소프트뱅크가 지금 사 연승 잘하고 있는 건 맞고 홈이고 오제키 나쁘지 않지만 기타야마 겐지라면 충분히 저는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경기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오히려 소프트뱅크 정배 가는 것보다는 니오넴 역배가 배당적으로도 조금 더 좋아 보이고 소뱅 정배 가는 게 조금 더 불안한 느낌이 있는 경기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경기는 기타야마 겐지라면 충분히 오제키를 잡을 수 있다는 판단이 있고, 어, 니오넴이 어, 이번 시리즈 내주면 좀 힘들기 때문에 어, 저 동기부여적으로도 니오넴이 더 빡세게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니오넴 승, 어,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언더는 못 가요. 예, 언더는 못 가고 오 점 오 점이면 오버를 가야 됩니다. 소뱅 니오넴 방망이 기대치에, 그 다음에 오제키가 구위가 엄청나게 뛰어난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점수를 주기 시작하면 많이 줄 가능성도 좀 있어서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네, 접근을 하는 게 어, 맞아 보인다. 저는 니오넴 역배, 어, 그리고 어, 오 점 오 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본 야구 마지막 경기는 네, 히로시마 한신.
자, 오늘 히로시마 선발은 오늘 타카타이치, 예, 올 시즌에 예, 선발로 전환해가지고 뭐 솔직히 말해서 진짜 뭐 토구다 오세라보다 더 잘 던지고 있는 게 타카타이치고, 오늘 한신의 선발은 예, 오타케입니다. 오타케의 최근 직전 경기 요코하마 상대로 구 이닝 완봉 삼 피안타 경기가 있고, 오타케가 좀 원래 히로시마 상대로 상당히 강한 예, 뭐 담당 일진 느낌이 있긴 했는데 어, 최근 히로시마한테 털리고 난 뒤에 다시 어, 본인이 히로시마 상대로는 극강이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히로시마 상대로 완전 캐리하고 있다가 사 이닝 칠 실점 경기 한번 하고 다시 육 이닝 이 실점 경기하면서 확실히 히로시마 상대로 저승사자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게 오타케이기는 합니다. 자, 양쪽 투수들이 서로가 서로한테 좀 강하고, 그 다음 타카 같은 경우에는 네, 올 시즌에 어, 한신 상대로는 한 번도 등판을 한 적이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신이 타카볼을 또 완전히 공략할지는 조금 미지수이긴 하고, 근데 이게 오타케가 좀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예, 이게 또 오 점 오 점 경기인데 솔직히 승패도 예측하기가 좀 어렵고 언어버도 솔직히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어, 그런 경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일단 양팀 방망이는 그래도 뭐 히로시마가 최근에 삼 할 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히로시마가 오타케가 물론 히로시마 상대로 잘 던지긴 하지만 한번 제대로 사 이닝 동안 칠 실점 털어버린 경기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좀 어렵기는 하네요, 이 경기가. 예, 저는 솔직히 히로시마 쪽을 보고 싶긴 하거든요. 예, 오타케가 한번 털린 경험이 있어서, 그리고 또 한신은 무리할 이유가 없는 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저는 히로시마가 예, 조금 괜찮아 보이기는 합니다. 어, 완전 지금 한신이 정배인데 저는 이 경기 <clears throat> 히로시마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 역배승에 어, 오 점 오 점. 네, 오 점 오 점이면 아, 이거 좀 어렵네요. 예, 저는 오버 보고 싶은데 아, 이거 솔직히 주력으로 가져갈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애매하고 어려운 게임이라는 판단이 듭니다. 저는 그냥 뭐, 예, 히로시마 역배만 보고, 네, 언어버는 네, 뭐 패스해도 어, 될 것 같은 경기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일본 야구 여섯 경기 간단하게 살펴봤고, 예, 그 다음 바로 국내 야구도 간단하게 보고, 그리고 저희가 데이터 또 만들어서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야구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야구 어, 케이티 엘지부터. <clears throat> 자, 오늘 케이티는 소형준, 그 다음에 엘지는 치리노스. <clears throat> 자, 이 경기가 예, 우천이었죠. 어, 우천이고 오늘은 소형준입니다. 소형준이 홈에서 방어율이 좀 높아요. 원정에서의 피칭이 좋고 올 시즌 엘지 상대로는 이 점 팔사로 상당히 잘 던지고 있고, 최근에 두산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칠 이닝 일 실점 하면서 최근에 소형준 어, 페이스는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셔야 되고, 치리노스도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는 잘 던지고 있죠. 얘가 어, 선발로만 봤을 때는 좀 팽팽한 경기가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지금 케이티의 솔직히 방망이죠. 엘지는 올 시즌에 다섯 경기로 잘라봤을 때 거의 뭐 삼 할 밑으로, 삼 할 가까이 치고 있습니다. 이 할 오푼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잘 없어서, 아, 저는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방망이에서 케이티가 좀 밀린다 라는 판단이 있고, 이게 또 더블헤더 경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치리노스 소형준 경기, 저는 이 경기 언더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버를 보고 있기는 한데 저는 오히려 이 경기 언더 가능성 좀 있다. 소형준도 페이스 좋고 치리노스도 좋고, 그 다음에 휴식 취했기 때문에 방망이 감은 양팀이 떨어져 있을 확률이 좀 있다 라는 판단이 들어서 저는 이 경기는 어, 엘지 승이나 어, 그리고 팔 점 오 점이면 충분히 언더가 날 수 있는 경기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좀 애매한 느낌이 있는 경기라서 이거 좀 선택하시려고 하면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예, 뜬금 언더는 충분히 날 수 있는 게임이라고 판단되니까 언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언더 쪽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어, 기아 그리고 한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화가 선발이 오늘 윤산흠이네요. 어, 근데 얘가 이 deception이 되게 좋은 투수라 가지고 뭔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은 저는 좀 있어 보이는 투수라고 판단이 되는데, 뭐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아홉 경기 십일 이닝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뭔가 윤산흠 테스트하는 느낌의 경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 그 반면에 오늘 기아는 네, 한화가 아 기아는 오늘 아담 올러 홈에서 이 점 구일, 원정에서 사 점대, 그리고 올 시즌 한화 상대로도 삼 점대로 잘 던지고 있고, 최근에는 육 이닝 사 실점 하면서 두산 상대로 홈에서 조금 불안한 예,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 이 경기 기준점이 어, 팔 점 오 점이네요. 아, 이거 팔 점 오 점이면 언더 가기는 좀 어렵다. 예. 기아가 방망이를 못 치고 있지만 윤산흠 선발 테스트 경기라면 어느 정도 점수를 뽑아낼 수 있을 것 같고, 최근 페이스를 보면 아담 올러도 실점이 많은데 한화는 방망이를 엄청나게 잘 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저는 네, 오버 메리트가 상당히 있는 게임이고, 아, 윤산흠 얘가 공 던지는 폼이 상당히 특이한 친구라서 변수를 좀 만들어낼 수 있는 확률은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하나 이 점 오 프렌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하나 프렌도 좀 괜찮아 보이고 팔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언더 쪽보다는 오버 쪽이 확실히 어, 괜찮아 보이는 경기라고 판단이 조금 듭니다. 저는 어, 하나 풀 그리고 예, 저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씨 어, 그리고 삼성. 삼성도 오늘 어, 이거도 우천 취소 게임이죠. 이 경기도 오늘 구창모랑 네 후라도 그대로 나오는데 솔직히 구창모는 형님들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거 어저께 코멘트 했던 것처럼 솔직히 구창모도 지켜봐야 되고 뭐 후라도 최근에 뭐 너무 좋고, 근데 이 엔씨가 최근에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기록하고 있지만 방망이를 진짜 뒤지게 못 칩니다. 진짜로. 구창모가 이닝을 많이 끌어주기도 솔직히 쉽지 않아 보이고, 어, 오히려 지금 후라도가 나왔을 때 삼성은 승리를 거둬서 가을 야구를 어느 정도 더 확률을 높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이 경기 어, 삼성 쪽 봐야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삼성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엔씨는 구창모 지금 맞죠? 어, 무리시키지 않고 내년을 봐야 되는 팀이기 때문에 네, 솔직히 뭐 가을 야구도 쉽지 않고요. 네, 거의 끝났다 봐도 무방하고, 네, 요 경기는 삼성 승 어, 봐야 될 것 같고, 구창모 무리 안 시킬 거예요. 이 경기 하다가 안 되면 경기 던질 수 있습니다. 팔 점 오 점이면 저는 이 경기는 오버, 예, 오버 쪽이 예, 확률이 있다. 뭐 구창모 이닝 작게 던지고 뒤에 막 투수 갈아가면서까지 어, 엔씨가 경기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삼성 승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키움 그리고 네, 두산. 아, 어저께 키움 역배 잘 맞췄는데 좀 아쉽다. 어저께 국내 야구 일본 야구가 좀 아쉽기는 하네요. 일본 야구에서 좀 사고가 나는 바람에 니혼의 오릭스가 어저께 다 졌죠. 자, 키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키움은 하영민, 그리고 두산은 잭로그인데, 잭로그는 두산은 올 시즌 팀이 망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제일 고군분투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홈에서는 삼 점대, 원정에서는 이 점대. 최근에 뭐 그래도 오 이닝, 육 이닝 던지면서 자기 역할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키움이 올 시즌 잭로그 상대로 상당히 좋지 못했고, 하영민이가 올 시즌 키움 상대로, 아, 하영민이가 올 시즌, 올 시즌 두산 상대로 상당히 잘 던졌습니다. 최근에 사 이닝 삼 실점, 오 점 이 이닝 무실점, 삼 점 일 이닝 팔 실점, 사 이닝 팔 실점 하면서 솔직히 좋지는 않지만 어, 그래도 두산 상대로의 기록은 나쁘지 않고요.
지금 두산이 방망이를 상당히 못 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두산이 방망이 못 치고 있는데 하영민은 두산 상대로 좀 강하고, 그리고 어, 또 잭로그는 예, 키움 상대로도 올 시즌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요 경기 뜬금 언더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기는 해요. 이게 팔 점 오 점이면 솔직히 저는 언더를 과감하게 한번 찔러 볼 것 같은데, 아 이게 칠 점 오 점이라서 주력으로 가기에는 좀 애매해 보이긴 하고, 저는 그래도 오늘 잭로그가 던지는 날이면 이 두산 방망이 믿지 못하지만 예, 지금 칠 연패하고 있죠. 예, 연패는 오늘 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은 두산 승보고요. 아, 칠 점 오 점. 하, 그래도 뭐 하영민 던지는 경기 칠 점 오 점 언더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그냥 오버 볼게요. 예, 뭐 주력으로 오버 뭐 쓸 경기는 아니기 때문에 참 애매. 오늘은 국내 야구, 일본 야구가 상당히 애매한 예, 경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합 짤 때 오늘은 좀 마헨이나 요런 것들보다는 조금 안전하게 적중할 수 있게 어, 만들어서 가는 게 상당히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자, 오늘 데이터는 네, 어저께 우리가 주간에 적중을 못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어, 드실 수 있도록 두 조합 어, 메인 조합 짜드릴 거고, 어, 그리고 뭐 예, 지금 또 축구도 저희가 적중률이 상당히 괜찮죠. 예, 올, 지금 구월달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분석 방송 한 이래에 한 달 최다 적중이 지금 뜰 것 같아요. 예, 원래 저희가 한 달 최다 적중 조합이 한 칠십오 조합 정도가 최다인데 지금 아직 뭐 구월달 반이 남아 있는데 거의 오십 조합이 넘었으니까 이번 달이 진짜 개꿀 빠는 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자, 오늘 안전하게 어, 만들어서 드릴 테니까 우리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아프리카TV 시청하시는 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네, 오늘 예, 코멘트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예, 데이터 만들어서 잘 보내드릴 테니까 네, 그냥 어, 생방송 어, 녹방 돌려져 있는 곳에 어, 던져 놓으시면 됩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